몇달전 지역 축제에서 과자 한 봉지에 7만원을 받는 상인의 모습이 예능 방송에 나오면서 바가지 논란이 불거졌었습니다. 그 이후로 바가지 요금을 없애겠다며 문화체육관광부가 나서서 먹거리 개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의 일환으로 최근 외식사업가 백종원 씨가 금상군의 한 축제에 참여했는데 오히려 상인들의 불만이 나왔습니다. 더본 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축제로 지역을 살리는 법이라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백 대표는 지난 6일부터 15일까지 충남 금산에서 열린 금산 세계 인삼 축제 현장을 찾았습니다. 백 대표는 축제 시작 전 인삼 소시지와 인삼 소고기 국수 등 직접 개발한 음식을 맛보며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개장 직후 긴 줄이 늘어설 만큼 축제는 성황리에 응용됐고 일부 매장은 점심 전에 재료가 소진되기도 했습니다. 손님들은 국물이 끝내준다 이 퀄리티에 5천 원이면 진짜 싸다 가격 후려치기가 없다 등의 호평 일색의 반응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축제장 바깥에 위치한 사유지에서 음식을 판매하던 내지 상인들은 볼멘 소리를 쏟아냈습니다. 백종원이 문제다. 서로 같이 살아야 하는데 한쪽만 살리니까 그 옆에는 다 죽어버렸다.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이쪽에 와서 봉사를 해줘야 하지 않냐며 성토한 겁니다. 한상인은 본인은 경상도 사람인데 이 가게는 돈을 내고 빌린 것이라며 땅으로 치면 비싼 땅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파는 떡볶이 1인분은 만원, 어묵 5개에 만원, 인삼 두부 김치는 12,000원 수준이었지만 내용물에서 인삼을 짰기 쉽지 않았습니다. 축제 기간에 외지 상인이 사유지 소유주에게 내는 다리세가 천만원 안팎에 달하다 보니 이를 보전하기 위해 바가지 요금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백 대표는 외지 상인들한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그분들한테 축제 장사가 1년 농사 같을 수도 있다면서도 그래도 지금 축제의 명맥이 살아있을 때 변화를 도모하지 않으면 외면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축제를 주관한 금산축제관광재단은 외지 상인들이 별도로 계약을 맺은 해당 부수들은 판매하는 음식 가격도 불분명하다며 축제장 바깥쪽은 사유지라서 저위쪽에서 제재하기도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나서고 백중원 대표의 지역 상인들까지 합심해도 일부 이기적인 상인들 때문에 바가지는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바가지 상행위는 관광객들의 즐거운 여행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정부와 지자체 상인들은 바가지 상행위를 근절하여 관광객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게 개국불법점거에서 백숙할던 상인들의 볼멘소리와 다를 게 뭔가. 언제까지 국민을 호구로 보는 건가. 국민들에게 바가지 못 씌우게 되어서 분통터지냐. 망해라. 지역축제인데 외지인 상인들이 쓸데없이 말이 많네요. 지역 살리기에 최선을 다하는 백종원 대표님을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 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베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